자, 다음으로 이진 트리를 살펴보도록 하죠. 이진 트리는 그 구조가 가장 단순한 트리의 종류 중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트리 관련 알고리즘, 트리 관련 연산을 공부하는 데 많이 사용되고요. 그리고 그 응용 범위가 여러 알고리즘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 응용 범위도 되게 넓은, 범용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트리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트리가 이진 트리냐? 우리 앞서 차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차수가 뭐였죠? 차수는 자식 노드의 개수였죠. 자, 이진 트리는 자식이 최대, 자식 노드가 최대 몇 개까지일까요? 이진이니까 두 개죠. 자식 노드가 최대 두 개까지 있는 트리를 이진 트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A라는 노드가 딱 하나 있다. 자, 이 경우 차수가 얼마죠? 차수는 0입니다. 이 경우도 이진 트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있어도요. 자, 그리고 루트 노드가 A에 자식 노드가 하나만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차수가 1이죠. 이 경우도 이 녀석도 이진 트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식 노드가 이렇게 두 개까지, 하나 두 개죠. 차수가 2인 경우, 이 경우도 이진 트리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트리는 이진 트리일까요? 아닐까요? 이진 트리가 아닙니다. 왜 아니죠? 루트 노드 A 같은 경우에는 자식 노드가 3개죠. 즉 차수가 3입니다. 따라서 이진 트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즉 이진 트리는 트리의 모든 노드가 차수가 최대 차수가 2, 0 또는 1 또는 2인 노드가 바로 이진 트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진 트리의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진 트리의 종류를 살펴본 이유는 이진 트리가 앞서서 여러 가지 알고리즘에서 사용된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이진 트리의 종류에 따라서 알고리즘의 성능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진 트리의 종류는 반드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뒤에 힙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먼저 포화 이진 트리인데요. 포화 이진 트리는 이진 트리가 꽉 찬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레벨은 루트 노드부터의 거리라고 그랬죠. 모든 레벨에 있는 모든 레벨이 다 꽉 찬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책을 보시면 식이 하나 나오죠. 그러니까 레벨이 H라고 하면, 레벨이 H라고 한다면 이 경우에 이진 트리의 노드의 개수는 어떻게 되죠? 노드의 개수 n은 2의 H승 빼기 1. 예를 들어서 레벨이 1이라고 했을 경우에 어떻게 되죠? 2 빼기 1이니까 1. 하나 맞죠? 그리고 레벨 2다 그러면 2의 2승 4 빼기 1이니까 3. 진짜 3개 맞네요. 그렇죠? 왜 이렇게 되는지는 책이 있죠? 수열의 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 수열식은 참고적으로 한번 살펴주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으로 완전 이진 트리인데요. 완전 이진 트리는 뒤에 heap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 개념을 정확하게 숙지하셔야 됩니다. 우리 앞서서 레벨이 H일 때 노드 개수 N을 어떻게 구하는지 살펴봤죠? 자, 완전 이진 트리는 뭐냐면, 완전 이진 트리는 자, 레벨이 H라고 했을 때 레벨이 H-1, 그러니까 제일 밑에 있는 레벨보다 그 위에 레벨이죠. 그 위에 레벨까지는 예, 그렇습니다. 포화 이진 트리가 됩니다. 그렇죠? 자, H-1의 의미가 뭐라고요? 예, 제일 마지막 레벨보다는 한 레벨 위에 있는 레벨이 되겠죠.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자면, 자, 레벨이 1, 2, 3이죠. 자, H가 3인데, 자, 그럼 언제까지 포화 이진 트리가 되죠? 예, 레벨 2까지는, 그러니까 H-1까지는, 예, 요까지는, 예, 포화 이진 트리죠. 자, 그리고 마지막 레벨 H에서 노드가 왼쪽부터, 어느 쪽부터요? 왼쪽부터 차례대로 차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왼쪽 이 그림 같은 경우에 왼쪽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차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 비어있네요. 그렇죠? 자, 이런 경우에는 예, 완전 이진 트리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어떻게 되죠? 이 경우는 왼쪽부터 차례대로 차오다가 중간에 하나가 비었죠. 이처럼 중간에 하나가 비었습니다. 왼쪽부터 차례대로 채우다가 중간에 하나 비었죠. 이 경우는 완전 이진 트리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레벨 H에서 왼쪽부터 차례대로 노드가 채워져 와야 되는데 이 그림처럼요. 이 같은 경우는 중간에 비어있는 곳이 있죠. 이런 경우는 완전 이진 트리가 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편향 이진 트리입니다. 편향 이진 트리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진 트리 중에서 노드 개수를 최소한으로 가지는 경우가 바로 편향 이진 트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레벨이 H라고 했을 때 노드 개수 N은 H와 같습니다. 밑에 있는 두 가지 경우인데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편향됐죠. 그래서 왼쪽 편향 이진 트리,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편향되었기 때문에 오른쪽 편향 이진 트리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레벨이 1, 2, 3인데 노드 개수도 3이죠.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경우 자, 트리는 트리지만 사실은 이것을 좀 비스듬하게 보자면 연결 리스트와 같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성능상에 좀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를 발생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편향 이진 트리는 트리긴 하지만 선형적인 그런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뒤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성능상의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 이런 그런 특성이 있고요.
자, 이 부분 나중에 이진 탐색 트리에서 한번 또 살펴볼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에서 트리 종류를 우리 세 가지 살펴봤죠. 뭐였죠? 예, 포화 이진 트리, 그리고 완전 이진 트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향 이진 트리. 여기서 우리 그 노드 개수와 그리고 레벨 사이의 상관관계 우리 파악할 수 있죠. 노드 개수 N은 어떻게 됐죠? 예, 꽉 찼다. 포화 이진 트리라 그러면 2의 H승 빼기 1 보다는 노드 개수가 작거나 같을 수 있겠죠. 그리고 노드 개수 최소를 가진다. 그럼 편향 이진 트리였죠. 그러면 레벨 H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런 특성을 지니고 있겠습니다. 즉 이진 트리에서 레벨이 H라고 했을 때 노드 개수는 H보다는 크거나 같고 2의 H승보다 빼기 1보다는 작거나 같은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진 트리 및 그리고 트리의 여러가지 개념과 용어들을 살펴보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이제 구현 단계 한번 들어가 보죠. 먼저 구현하기 전에 이진 트리의 추상 자료형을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생성할 수 있어야 되고 삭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진 트리의 루트 노드를 반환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루트 노드 뿐만 아니라 특정 노드의 왼쪽 자식 노드 및 오른쪽 자식 노드를 각각 추가하거나 혹은 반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지 않는데요. 만약에 이진 트리에서 특정 노드를 삭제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특정 노드도 삭제할 수 있어야겠죠. 예, 이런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추상 자료형을 실제로 구현하는 방법은 배열을 이용하는 이진 트리 구현과 그리고 포인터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 특별히 배열을 이용하는 방법은 좀 이따 살펴볼 heap에서 실제로 구현해서 사용하기로 하고요. 여기서는 그 개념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배열을 이용하여서 이진트리를 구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노드 번호라는 개념입니다. 노드 번호는 일종의 인덱스 역할을 하는 거죠. 인덱스 역할을 하는데요. 그 번호를 어떻게 매기느냐? 예, 루트 노드부터 시작됩니다. 자, 이 밑에 그림에서 루트 노드 A의 번호 1이 되죠. 그리고 매기는 순서는 레벨에 따라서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 순서에 따라서 번호를 차례로 매깁니다. 자, 루트 노드 레벨 1이 끝났죠. 그 다음에 레벨 2에 대해서 매기는 거죠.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그러니까 2, 3이 되는 거죠. 자, 레벨 3도 마찬가지로 4, 5, 6, 7, 레벨 4도 차례대로 8번부터 13번까지 있고, 자, 14번과 15번 노드 번호는 아직 추가되지 않았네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이 노드 번호가 인덱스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노드를 배열로 저장한다 했을 경우에, 자, 루트 노드는 노드 번호가 1번이었죠. 따라서 인덱스 1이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배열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위치죠. 왜냐하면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두 번째 위치에 처음 자료 A가 저장되고요. 마지막으로 13, 노드 번호 13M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인덱스 13에 자료 M이 저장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배열을 이용한 이진트리 구현 방법의 개념을 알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자, 노드 번호가 i라고 했을 때 그 노드 i의 부모 노드는 그 인덱스가 어떻게 될까요? 예, 의외로 간단합니다. 어떻게 했냐면 i를 2로 나눈 값에서 이 기호가 뜻한 바가 뭐죠? 예, 소수점을 없애라는 뜻이죠. 즉 단순히 i를 2로 나누고 소수점 자리 아래에 숫자가 있으면 소수점을 버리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3을 기준으로 볼까요? 자, 위치 인덱스가 3이라고 했을 경우에 이 노드의 부모 노드는 어떻게 되죠? 예, 2를 나누라고 그랬죠? 2로 나누고 소수점을 버리라고 했으니까요. 예, 1.5, 즉 1이 되죠? 1. 자, 그러면 노드 C의 부모 노드가 노드 A인데, 아, 1 맞죠? 위치 인덱스가 1 맞습니다. 즉, 부모 노드는 2를 나누라. 그리고 소수점이 소수가 발생할 경우에 소수점 자리를 버린다. 는 게 되고요. 자, 그리고 왼쪽 자식 노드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2를 곱하면 되고요. 오른쪽 자식 노드 같은 경우는 2를 곱하고 거기에 1을 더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노드 C의 왼쪽 자식 노드는 F죠. I는 3에서 곱하기 2를 하면 6이 되네요. 그렇죠? 예, 6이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 자식 노드는 2를 곱한 값에다가 1을 더해주라고 그랬죠? 즉 7이 됐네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배열을 이용한 이진트리에서 노드 i의 왼쪽 자식 노드는 2i, 오른쪽 자식 노드는 2i 더하기 1이 된다는 이런 재미있는 특성이 배열을 이용한 경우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포인터를 이용한 이진트리 구현을 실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intree.h와 C 파일에 포인터를 이용한 이진트리 구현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 우리 앞서서 각 장별로 솔루션 파일하고 프로젝트 파일 만드는 걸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아무튼 이 순서에 따라서 프로젝트와 그리고 해당 파일을 만드시고요. 자, 그럼 실제로 포인터를 이용한 이진트리의 자료구조에 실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이진트리 구조체 자체는 빈 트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구조체 빈 트리 안에 root 노드를 proot 노드로 저장을 하죠. 그럼 이 root 노드는 사실은 구조체 빈 트리 노드라는 구조체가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어떤 노드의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자료, 데이터가 있죠. 먼저 자료를 저장을 하고 왼쪽 자식 노드와 오른쪽 자식 노드를 각각 가리키는 포인터를 저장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소스를 살펴보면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연산들에 대해서 실제 어떻게 구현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빈 트리 자료 구조는 structure는 내부적으로 root 노드에 대한 포인트 하나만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root 노드부터 시작해서 자식 노드를 차례로 저장하는 거죠. 그리고 각각의 노드를 나타내는 빈 트리 노드 구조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자료를 저장하는 데이터 부분과 그리고 왼쪽, 오른쪽 자식 노드를 가리키는 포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트리를 만드는 make bin tree를 볼까요? Input 파라미터가 노드 데이터죠. 그래서 먼저 빈 트리 자체의 이진 트리 자체의 메모리를 할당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root 노드에 대한 메모리를 할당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메모리 할당이 성공으로 끝났으면 실제 데이터를 대입해주는, 자료를 대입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 연산자를 이용해서 하는 이유는 이 노드 안에 저장되는 데이터가 하나든 두 개든 혹은 여러 개든 상관없이 소스 코드의 변화가 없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리고 왼쪽 root 노드의 왼쪽 자식 노드와 오른쪽 자식 노드에 대한 포인터를 초기화, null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추가되었는데요. 뭐냐면 메모리 할당, 첫 번째 메모리 할당이 성공하고 두 번째 메모리 할당이 실패했을 경우에 반드시 메모리 leak, 메모리 누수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기존 할당된 메모리를 해제해줬다는 것, 이 부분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자식 노드를 추가해주는 연산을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왼쪽 자식 노드를 추가하는 함수입니다. 먼저 추가하려는 대상에 대한 노드에 대한 포인터와 그리고 추가하려는 자료를 전달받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왼쪽 자식 노드가 없어야겠죠. 만약 있다 그러면 이미 노드가 존재합니다. 오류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고요. 자, 이 경우 null이 리턴 되겠죠. 자, 그리고 없다 그러면 이제 노드에 대한 메모리 할당을 해줍니다. 그래서 메모리 할당이 성공했다 그러면 실제 데이터를 대입해주죠. 예, 이 부분 스타 연산을 통해서 값을 대입하는 부분 여러 번 이 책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자식 노드, 오른쪽 자식 노드에 대해서 메모리를 null로 초기화해 준다는 거, 이 점 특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공했다 그러면 성공적으로 추가된 노드에 대한 포인터를 리턴, 반환하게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자식 노드를 추가하는 경우도 마찬가지 동일한 방식으로 수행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죠. 자, 다음으로 특정 이진 트리의 root 노드를 반환하는 연산입니다. 뭐 간단하죠? 만약에 트리가 null이 아니면 그 트리의 root 노드에 대한 포인트를 반환한다. 자, 그리고 특정 노드에 대해서 왼쪽 자식 노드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노드가 null이 아니면 그 노드의 왼쪽 자식 노드에 대한 포인트를 반환하고요. 오른쪽 자식 노드를 반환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리를 제거하는, 메모리 해제하는 연산인데요.
먼저 root 노드를 부터 시작해서 root 노드에 대해서 메모리, root 노드에 대한 메모리를 해제해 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트리 자체에 대한 메모리 해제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특정 노드에 대한 메모리 해제는 어떻게 해주냐? 특정 메모리를 제거해주는 연산을 어떻게 해주느냐? 예, 간단합니다. 여기선 재귀적 방법을 썼는데요. 만약에 노드가 null이 아니다 그러면 왼쪽 자식 노드에 대해서 메모리를 해제해주는, 제거해주는 delete bin tree node 함수를 호출해주고, 그리고 오른쪽 자식 노드에 대해서도 노드를 해제해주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메모리를 해제해주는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재귀적으로 이 안에서 또 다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호출하겠죠. 이런 재귀적 방법을 통해서 트리 노드에, 특정 트리 노드에 메모리를 해제하는 특정 메모리, 특정 이진 트리 노드를 제거하는 연산이 수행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제 example 07_07.01.c 파일에서는요, root 노드가 A고요. root 노드의 자식 노드, 왼쪽 자식 노드 B, 오른쪽 자식 노드 C, 그리고 B 왼쪽 자식 노드 D와 C의 왼쪽 오른쪽 자식 노드는 E와 F, 이런 식의 이진 트리를 실제로 생성해보는 건 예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먼저 root 노드를 A로 해서 생성을 하죠. 그런 다음에 root 노드에 대한 포인트를 구한 다음에 왼쪽 자식 노드인 B와 C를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B의 왼쪽 자식 노드 D를 추가하고 마지막으로 C의 왼쪽 오른쪽 자식 노드인 E와 F를 차례대로 추가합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생성된 트리를 메모리 해제해주고 종료하게 되는데, 그러면 질문이 그럼 실제 이 트리 내용을 출력해주는 함수는 왜 없느냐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은 우리 다음 장에 먼저 이진 트리의 순회 traversal 연산에 대해서 순회 연산에 대해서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트리의 내용을 출력하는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